안녕하세요. 행복합시다 시즌 일 서른아홉 번째 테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참여의 유형입니다. 여러분 주민참여 유형, 우리 이 주민참여 파트를 쭉 다 배우는데요. 이번에는 우리 규칙의 제정과 개정, 폐지의 의견 제출 이렇게 새로 들어왔는 거 한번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주민참여 가장 기본적인 게 간접 참여와 직접 참여로 나누는 거죠. 간접 참여는 의회나 시민단체를 통한 참여, 의회, 선거, 투표, 연합회, 위원회, 주민협의회 등을 말을 하는 거고, 직접 참여는 주민 발안이죠. 주민이 조례안 낼 수 있는 것, 주민투표 맞죠? 주민투표, 지방자치의 주민투표에 붙일 수 있다. 그 다음에 규칙 제정, 개정, 폐지 의견 제출. 옛날에 여러분 여기 우리 지방자치법이 개정되기 전에는 지방자치단체 규칙을 만들 때 주민이 그 어떠한 것도 뭐 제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규칙을 이제 제정, 개정, 폐지할 때 의견 제출할 수 있는 게 드디어 들어간 거예요. 요 밑에서 이걸 한번 차근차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민이 감사를 청구할 수 있죠. 여러분 주민이 감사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국민도 우리 나중에 앞에서 배웠던 걸 뭐냐면 국민감사제도도 배웠죠. 우리 십팔 세 이상, 삼백 명 이상 연소로 감사원에 청구할 수 있는 것. 근데 여기서는 주민감사는 기초는 시도지사, 그 다음에 우리 광역은 주무부 장관에게 감사 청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감사를 청구하고 근데 그 다음에 소송을 갈 수가 있는 거예요. 감사 청구하지 못하면 소송을 못 갑니다. 그러니까 재무행위에 대해서 감사를 청구하고 그래서 거기서 만족하지 못하면 소송으로 가는 거거든요. 나중에 이것도 두 개를 엮어서 한번 공부를 해 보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주민소환, 비례대표 지방의회 의원을 빼고 그건 지자체장하고 우리 지역구 지방의회 의원하고 교육감은 우리가 뽑은 우리 이런 대표를 우리가 물러나게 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주민에 대한 정보 공개도 청구할 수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의회에 대한 정보 공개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는 거죠. 자, 이렇게 이제 직접 참여 중에 우리 지방자치법 이십 조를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출제도 됐고요. 이게 문제 만들기가 좋아요. 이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일 번부터 가요. 자, 지방자치법 이십 조입니다. 규칙의 제정과 개정, 폐지에 관한 의견 제출인데요. 주민은 이십구 조에 따른 규칙의 제정, 개정 또는 폐지와 관련된 의견을 해당 지방자치단체의 장에게 제출할 수 있다. 왜냐하면 지방자치단체 장이 규칙을 만들 수 있잖아요. 그런데 뭐를 잘해야 되냐면 이걸 잘해야 돼요. 권리와 의무와 직접 관련되는 사항으로 한정한다. 그러니까 모든 사항 같으면 틀린 거예요. 권리 의무와 직접 관련되는 사항, 요걸로 이제 선지 바꿀 수 있고요. 틀린 문장으로 모든 건 틀렸습니다. 직접, 권리 의무와 직접 관련되는 사항. 그 다음에 법령이랑 조례를 위반하거나 법령이나 조례의 위임한 범위를 벗어나는 사항은 의결 제출 대상에서 제외된다. 이거 왜 그런지 한번 보세요. 자, 우리 어떻게 되냐면 헌법, 성문법 체계가 법률, 그 다음에 명령, 그 다음에 조례, 규칙이죠.
우리 심 한번 보시면요. 우리 여기서 말하는 우리 조례는 법령의 범위 내에서라는 겁니다. 좀 지울게요. 너무 두껍게 나왔네. 슝슝 이렇게 다시 한번 할게요. 법률 명명이죠. 그러면 우리 한번 보시면 우리 조례는 법령의 범위 내에서 해야 되는 거고요. 우리 규칙은 법령과 조례의 범위에 위임한 범위를 벗어나는 사항 안 되죠. 하위법은 상위법에 위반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기 때문이다. 그래서 법령이나 조례를 위반하거나 법령이나 조례에서 위반 범위를 벗어나는 사항은 의견 제출 대상에서 제외한다. 할 수가 없으니까. 지방자치단체장은 제출된 의견에 대해서 의견이 제출된 후부터 며칠 이내로, 그래서 삼십 일 이내에 잘 하셔야 돼요. 삼십 일 이내에 검토 결과를 그 의견을 제출한 주민에게 통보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거 날짜 바꿔서 또 선지 한번 틀리게 만들 수 있는 거죠. 제일 항에 따른 의견 제출, 제삼 항에 따른 의견의 검토와 결과 통보의 방법 및 절차는 해당 지방자치단체 뭐로? 조례로 정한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것도 조례를 또 규칙으로 바꿔서 틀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요 일, 이, 삼, 사 번 선지로 하나의 문제가 딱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통째로 내도 요번에는 그냥 쉽게 냈지만 다음번 같으면 이걸 통째로 싹 바꿔서 문제를 하나 통으로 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주민이 권리 의무와 직접 관련되는 사항에 대해서 지방자치단체장한테 우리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그러면 삼십 일 이내로 검토 결과를 통보하게 되어 있다 라고 머릿속에 넣어두시고요. 이 조항을 이십 조 조항을 머릿속에 한번 다 넣어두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일 번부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민참여 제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는 것은요. 주민참여 제도에는 주민투표, 주민소환, 주민소송 등이 있다. 맞고요. 지방자치법에서는 주민소송에 관한 사항을 명시하고 있다. 맞습니다. 지역구 지방의회 의원에 대한 주민소환 투표는 당해 지방의회의 지역선거구를 대상으로 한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비례대표는 안 돼요. 지방자치단체가 조례를 제정하면 해당 지역에 거주하는 십구 세 이상의 외국인에게도 주민투표권이 부여된다. 노노노노. 이제 다 십팔 세예요. 십팔 세입니다. 정답 몇 번? 사 번이 되겠습니다. 어려움이 있다, 없다, 없다 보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쉽게 냈죠? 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전부 개정된 지방자치법에서 처음으로 도입된 주민참여제도는 처음이죠. 처음으로 도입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민소환, 주민의 감사, 조례 제정, 개정, 폐지 청구, 정답은 사 번이죠. 규칙의 제정과 개정, 폐지에 관련한 의견 제출이 처음으로 도입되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우리 키워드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의 주민의 직접적 참여 제도로 주민소환제도, 주민감사 청구제도, 주민참여예산제도 등이 도입하고 있다. O예요? X예요? 여러분, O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갑니다. 주민 소환은 지방행정의 민주성과 책임성을 제고할 목적으로 도입한 주민의 간접 참여 방식이다. O예요? X예요? X 되겠습니다. 어떤 참여 방식이에요? 직접 참여 방식이다 라고 보셔야 됩니다. 자, 세 번째 갑니다. 지방자치단체장은 주민에게 과도한 부담을 주거나 중대한 영향을 미치는 지방자치단체의 주요 결정사항 등에 대하여 주민투표에 붙여야 한다. O, X. X 되겠습니다. 뭐 해야 돼요? 붙일 수 있다. 붙일 수 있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X 되겠습니다. 갑니다. 자, 키워드로 한 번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나라는 주민의 빵빵빵 참여 제도로 주민소환, 주민감사 청구 제도, 주민참여예산 제도 등이 있다. 직접적이에요? 간접적이에요? 직접적 참여 제도다 라고 하셔야 돼요. 빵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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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빵은 지방선거의 유권자 중 일정 수 이상의 연소로 지방자치단체의 조례 제정 및 개폐에 대해 주민들이 직접 발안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뭐예요? 여러분, 어, 주민 발안제도죠. 주민의 그 조례 개폐 청구 제도라고 합니다. 조례 개폐, 조례 개폐 청구 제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딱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주민 발안이죠. 그러니까 조례 개폐 청구 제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정 수 이상의 연소로 어, 오타났네요. 지방자치단체의 조례 제정 및 개폐에 대해 주민이 직접 발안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갑니다. 자, 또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음, 주민은 해당 지방자치단체와 그 장의 권한에 속하는 사무의 처리가 법령에 위반되거나 공익을 현저히 해친다고 인정되면 뭐뭐를 청구할 수 있다. 법령 위반. 공익을 현저히 해친다고 생각하면 뭐예요? 감사를 청구할 수 있다. 주민감사를. 감사를 청구할 수 있다라고 머릿속에 다 넣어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주민참여 유형 중에 특히 규칙의 제정과 개정, 폐지 의견의 제출에 관한 내용 봤는데 요게 문제 내기가 정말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요 조항 한번 다시 머릿속에 탁 넣어 두시고요. 원래 이렇게 쉽게 나왔지만 이제는 쉽게 나왔겠, 쉽게 나왔지만 이거를 선지로 만들면 훨씬 더 좋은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꼭 요 조문 이십 조 머릿속에 꼭 넣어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하나가 남았네요. 자, 오늘까지 힘냈으면 내일까지 딱 힘내고 시즌 원을 탁 끝내시면 됩니다. 오늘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내일 마지막 테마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